하리보 먹을 거예요?
네.
자, 여기 하나. 먹으세요.
이거.
하나씩밖에 먹어. 다 삼, 먹고 나서 아 해야지. 먹어. 먹고 나서. 어이, 떨어졌다. 줘 먹어.
두.
주세요. 하리보 먹을 거예요? 네 해야지.
네.
자,
맘마.
하리보. 하리보 먹을 거예요? 아니지. 하리보 먹을 거예요? 네 해야지.
네.
자, 아빠가 주면 감사합니다 해야지. 옳지. 하리보 먹을 거예요? 음, 네 해야지.
네.
네 해야지.
네.
어, 왜 열정이, 열정이 떨어지지? 자, 어, 감사합니다 안 할 거야?
아니요.
감사합니다 해야지. 옳지.
진짜 얻어먹기 진짜 더럽게 주접스럽네.
자, 감사합니다. 이제 일어서. 앉아서 이제 인사하는 거 아니야. 일어서. 일어서. 형이야, 일어서. 일어서세요. 일어서야 주지. 일어서. 자,
이거 뭐야?
음, 그거는 오리.
네.
옳지. 차렷. 열중쉬어. 차렷. 경례. 충성.
<laughs>
아, 왜 안 해? 옳지. 자, 주세요 해야지. 하리보 먹을 거예요? 네 해야지. 하리보 먹을 거예요?
네.
점프해봐.
짜부, 짜부, 짜부.
옳지. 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. 옳지. 일어서 이제 고개 들어. 얻어먹기가 쉬운 게 아니야.
음, 음,
어허, 차렷. 하리보. 빨간색, 주황색. 어떤 거 먹, 어떤 거 먹을 거야?
음, 이거요?
어떤 거 먹을 거야?
이거요.
어떤 거 먹어?
이거요.
그, 그 하나만 먹어야지. 어어어어. 안 돼. 아빠 먹을 거예요, 이거는.
음,
유아 먹을 거야?
음,
그러면은, 자, 이리 와봐. 자, 점프해봐.
짜부.
오리. 꽥꽥 해야지. 더 크게. 오리.
어디?
꽥꽥 해야지.
짜짜.
어, 그렇지. 자, 이거 뭐야?
뭐, 이거요.
하트.
아두, 아두, 아두.
어, 하트. 유아 카드 없어, 오늘은. 이리와, 이리와. 이거 줄게. 하리보 먹어라. 애기어.
나 뽀뽀하고 가자. 뽀뽀하고. 뽀뽀하고 가져가. 쪽 해야지, 쪽. 옳지. 자, 먹기 전에 감사합니다 먼저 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옳지. 아. <laughs> 이제 가봐. 가봐. 가. 가. 이제 뒤로 돌아.
더 내놓으란, 더 내놓으래.
앞으로 가. 아빠 다 먹었어. 없어. 쓰레기통에 버리고 와 이제. 쓰레기통에 버려. 다 먹었어. 쓰레기통에 버리고 와.
셔도.
어, 후회줘?
응. 응. 엄마도 셔도.
엄마도 후회해줘?
네.
이와.